긴장은 통증을 초래하므로 통증의 해소를 위해서는 이완이 수반되어야 합니다. 그러나 잠도 그 깊이가 다르듯 이완도 얼마나 깊이 있게 할 수 있는가가 관건입니다. 즉 깊고 고요하며 충만한 이완이 중요한 것입니다. 한편 깊고 충만한 이완 상태는 무아지경이자 무념무상의 상태와도 비슷하다고 이야기할 수 있는데, 이 상태에 이르면 잠을 깊이 푹 잔 것처럼 몸과 마음, 정신이 개운하고 정화 회복 치유 작용도 많이 일어납니다. 이처럼 깊은 이완이 되면 긴장이 해소되며 동시에 몸, 마음, 정신적인 부분에서 더 긍정적인 변화와 함께 치유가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. 하나에서 만상이 생겼고 만상은 하나로 귀결될 수 있는데, 긴장이 만상의 다양한 통증 및 증상, 즉 많은 긴장성, 심인성, 그리고 스트레스성 증상과 질환들을 만드는 핵심적인 하나가 되는 것처럼 이 모든 것을 해결하기 위한 중요한 열쇠 또한 존재할 것입니다. 우리는 만상의 다양한 증상과 질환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증상과 질환들을 하나하나씩 조절하고 다스릴 수도 있겠지만 핵심적인 부분인 긴장을 조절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이완은 긴장을 해결하며 증상과 질병을 치료할 수 있는 중요한 연결고리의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이처럼 이완이 중요하지만 가볍고 평범하여서는 충분한 효과를 보긴 힘들며 깊고 고요한 이완을 통한 보다 더 강력하고 증폭된 이완의 힘이 필요합니다. 한편 이완이 깊다는 것은 마치 호흡 수련이나 명상의 상태에 깊이 젖어들어 있는 상태로, 이는 의식이 표면의식에서 깊은 무의식의 세계로 빠져있는 상태라고 볼 수 있는데, 평범하게는 깊은 수면 상태와 비슷하다고도 말할 수 있습니다. 이러한 깊은 이완 상태는 정신이 매우 집중된 상태로 몸, 마음, 정신, 즉 정기신이 하나로 통합이 된 상태이며 무아의 경지이자 선정에 든 상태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. 이러한 깊은 이완 상태는 깊은 무의식의 상태로 고요하고 충만한 해탈과 깨달음, 삼매의 상태와도 비슷한 의미로 설명할 수도 있는데, 이 상태가 되면 생명의 에너지는 더욱 커질 수 있고 치유의 힘도 더 증폭될 수 있습니다. 이것이 가능하기 위해서는 정기신의 통합을 통한 깊은 이완이 되어야 합니다. 그래서 만약 그러한 통합된 상태로 치유할 수 있다면 몸, 마음, 정신의 치유 작용이 증폭되어서 질병들의 회복과 안정, 치유가 더 깊고 원활하게 이루어질 수 있을 것입니다.